오른쪽 그림에서 L, M, N이 서로 평행할 때 x 더하기 y의 값을 물어본 문제입니다. 지금 여기가 8대 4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그 길이의 비는 2대 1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2대 1이라면 여기 x 대 5도 마찬가지로 2대 1이어야 하고요. 이쪽으로도 12대 2만큼이 2대 1이다 라고 식을 적어줄 수 있습니다. 그 말은 일단 차근차근 x부터 찾아보면 x 대 5가 2대 1이기 때문에 외항의 곱인 x는 내항의 곱인 10과 같다라고 x의 값을 찾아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y의 값을 찾기 위해서 이 부분 12대 1, 12대 이 부분이 2대 1이라는 것을 한번 식으로 적어보면 이 부분의 실제 길이를 네모라고 한번 해본다면요. 우리가 12대 네모가 똑같이 2대 1이다 라고 비례식을 세워서 이 네모는 12와 같다. 따라서 네모의 길이는 6cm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y라고 하는 이 길이는 12에다가 네모를 더한 값으로 y는 12 더하기 네모니까 12 더하기 6을 해서 18cm다 라고 찾아줄 수 있는 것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문제에서 물어본 x 더하기 y의 값은 10 더하기 18이니까 정답은 28이다, 5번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